안녕하세요. 정말 세상 일은 알 수가 없다고 옛날에 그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어, 말씀들을 어른들이 많이 했죠. 근데 정말 어, 제가 이제 이 나이가 되고 나니까 정말 알 수 없다는 게 정말 많이 느껴요. 최근 들어서도. 제가 남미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생활을 할 거라고는 제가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정말 일도 생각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제 학교 전공 자체가 스페인어하고 관계가 없어요. 저는 이제 전공을 어, 프랑스어를 했고, 그 다음에 부전공을 경영을 했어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졸업하고 나서는 그 당시에도 뭐 그 취업하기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시험을 봐서 그 당시에 이제 두산 쪽 그 계열사 비슷한 그 일경물산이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다니고 있던 중에 어, 또 저희 집안이 그때 뭐 완전히 뭐 완전히 막 바닥을 치고 막, 막 몰락, 거의 몰락이지 뭐 사실. 뭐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당시에 어, 이제 조그맣게 뭐 또 새로 사업을 시작한 게 있었어요. 당시에 아버님이. 그래서 이제 집안에서 뭐 사실 만만한 게 저뿐이 없어요. 왜냐면 저희 형님은 뭐, 뭐 굉장히 그 정부 고위 관리였기 때문에 그 저기 형을 끌어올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다고 제 동생은 학생이었죠. 그때 학생이었고, 네가 직장 생활에서 뭘 하겠냐, 직장 생활 해봤자 답이 뻔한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 사촌형하고 저희 아버님이 저를 하도 꼬셔가지고 이제 뭐 결론적으로는 제, 뭐 제 책임이죠. 결정한 건 저니까. 그래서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그쪽 가서 이제 집안일을 같이 했죠. 어, 그 회사가 뭐였냐면 주방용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조립 공장이 어, 부천에 있었고 다이캐스팅 공장이 김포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그 부천에 있는 조립 공장, 거의 뭐 공돌이로 있었죠. 뭐 출근 뭐 추린, 추리닝 입고 그냥 뭐 대충 모자 쓰고 나가가지고 뭐 나사 돌리고 조립하고 뭐 그러다가 또 납품할 거 있으면은 어, 이 톤 마이티, 마이티 트럭 아시나? 마이티. 그 제가 이제 마이티 트럭 몰고 이제 지방 납품 가고 그 짐 이렇게 싸가지고 뒤에다 메고 또 짐 납품하고 완전 공돌이에요. 공돌이 생활 하다가 또 그러다가 이제 좀 어려우니까 이제 다시 제가 이제 김포로 갔어요. 김포 이제 다이캐스팅 공장. 다이캐스팅 공장 가가지고 뭐, 어, 사무 관리도 보고 뭐 잡일도 하고 거기 이제 그 컨테이너 막사가 있었거든요. 컨테이너 막사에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근데 이제 그 당시에 부천에도 그 불법 취업자 페루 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김포의 다이캐스팅 공장에도 페루 애들이 그 컨테이너 막사에 같이 생활을 한 거예요, 저하고. 그리고 또 당시에 저는 그 걔네들을 통해서 부천에 교회가 있어요. 그 천산중앙교회라고 아직 있을 거예요. 거기 굉장히 그 당시에 엄청나게 많은 페루 애들이 그 교회도 오고 막 서로 교류하고 막 그랬다고요.
이제 그게 인연이 돼서 저도 이제 있으면서 스페인어 공부를 이제 독학으로 시작한 거예요. 뭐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근데 그게 당시만 해도 이렇게 큰 인연이 될 거라고는 정말 꿈에도 안 꿨어요. 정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일을 하다가 이 사업이 잘 되면 다행인데, 하, 그게 맨, 맨, 한 이, 삼 년 만에 이제 완전히 폭망을 했어요. 또 이것도. 그래가지고 뭐, 당시 업체 사람들 와서 막 정말 막 이 새끼 저 새끼 하고 막 그, 그 저희가 저 대놓고 먹는 식당에 있었어요. 식당에 삼 개월, 사 개월 밀리고 나중에 밥을 안 해주고 막, 아, 정말, 아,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그러니까 뭐 저는 더 이상 견디기 힘들어가지고 나왔어요. 그럼 물론 저도 그 일하는 당시에는 월급도 못 받았죠. 월급 뭐 삼 개월에 한 번, 뭐 이, 삼 개월, 뭐 사, 오 개월에 한 번 줄까 말까 하고, 그 월급 받은 것도 그 기껏 모아놓으면 다시 또 뭐 회사 뭐 어음 부도나니 해가지고 그 돈 다시 또 박아놓고, 그러니까 실제로 못 받은 거예요. 못 받은 거라고. 그러니까 도저히, 이제 도저히 못 견디다가 이제 부천에 이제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방이 있었어요. 그 보증금 백에 월 십만 원 냈던 거였거든요, 당시에. 화장실 따로 밖에 있고 제일 싼 거예요. 이제 그 방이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이제, 이제 회사는 안 나가고 거기 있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일을 좀 해야겠다. 왜냐면 이제 생활비가 없잖아요. 완전 바닥이고. 그리고 제가 그때 아반떼 차가 하나 있었는데 할부금이 삼 개월 밀리면 이제 압류가 되고 막 그런 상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일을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이력서를 냈어요. 근데 그 부천의 공장에서 노가다를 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이력서를 몇 번을 냈는데 공장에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너가 대학까지 나온 애가 네가 공장에서 어떻게 일을 할래가 가니까 몇 군데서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취업하기도 그렇게 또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생각한 게, 아, 내가 한국에서는 도저히 이제 더 이상 여건이 안 된다. 왜냐면 당시에는 제가 이제 아주 잘은 못하지만 기본적인 스페인어를 아주 기초, 아주 기초는 했어요. 그래서 이제 차라리 해외로 나가자. 한국에서 도저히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력서를 몇 군데 냈는데, 그때쯤이 이쪽 그 중미 쪽의 봉제가 굉장히 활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 제가 가장 가능성 있게 생각한 게 멕시코였어요. 하나는 멕시코, 하나는 봉제 쪽, 과테말라. 근데 저는 오히려 멕시코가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그 다이캐스팅 공장도 좀 다녔고, 그렇기 때문에 금형에 대해서 좀 알았거든요. 근데 멕시코 공장이 금형 관련된 공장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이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리로 가, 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그 당시에는 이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과테말라로 왔죠. 그 당시에 그 과테말라에서 제일 큰 봉지업체가 파스코텍스라고 있어요. 그 봉지업계에서는 한 삼, 삼, 사, 한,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업체였어요. 여지간. 그 정도로 컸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봉제 업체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해외 나가면은, 어, 일단 내가 쓸 게 없어요. 왜냐하면 월급 받고 기숙사 있죠. 밥 주죠. 차 대주죠. 그러니까 제 돈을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좋죠. 그래서 이제, 이제 봉, 어, 과테말라에서 시작을 했고, 네, 말씀드렸다시피 봉제가 굉장히 활황이어서 그 당시에는 스페인어만 좀 하면은 막 서로 데려갔어요. 뭐 이력서 내면 바로 기-, 취업이 됐거든요. 그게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파스코텍스가 이제 뭐 완전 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니카라과 갔다가 온두라스 갔다가 엘살바도르 갔다가 먼저 완전히 이제 떠돌이 생활 시작한 거죠. 뭐 그 당시만 해도 취업하는데 어렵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이 봉제가, 어, 망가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봉제 이쪽 중미 쪽 봉제 업계가 애들 평균 월급이 어, 일 인당, 그 당시에 일 인당 사백 불 이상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봉제로서는 이 한계치에 다른 거예요. 왜냐면 인건비 따먹기 업체니까. 그래서 이제 많이 좀 떨어지기 시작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아, 이제, 이제는 봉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봉탈을 했죠. 봉제 업계를 탈출하는 것을 봉탈이라고 그래요. <laughs> 그냥, 그냥 그 업계에서 얘기하기를. 그래서 이제 탈출해서 나간 게 이제 건설업으로 나갔어요. 근데 건설업 쪽으로 제가 잘 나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뭐 칠레 쪽 갔다가, 그 다음에 뭐 베네수엘라 마지막에 있다가, 이제는 이제 콜롬비아에서 정착을 하려고 제가 이제 콜롬비아 와 있죠. 어, 남미 있는 한국 업체에서는 뭐 주로 관리 쪽에 있었으니까, 또 관리는 뭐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또 취업이 됐고, 건설 쪽 지내다 보니까 뭐 더 좋은 조건이 또 많, 많이 있네요. 그래서 중간에 잠깐, 어, 한국에 건설 쪽 그 관련 업체를 제가 한 이 년 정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회사가 보니까 제가 원래 맡았던 업무가 그 이쪽 그 콜롬비아하고 스페인 쪽하고 잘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제 제가 뭐 거기도 잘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업체에다가 찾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그때 당시 현대, 현대건설에다 이력서를 내놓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제가 그때 당시가 마흔이 넘었는데도 현대건설에도 어, 그 당시에 베네수엘라에 그 몇십억, 사십억 불짜리 그 큰 그 공사를 받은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쪽 남미 쪽에 경험이 많고, 어, 초기 그 업무 세팅을 해본 사람이 필요했었죠. 근데 그런 사람이 또 많지가 않아요. 저는 이제 몇 개 나라에서 세팅 업무를 해봤거든요. 공장도 설립을 해봤고. 또 자연스럽게 저를 또 선택을 한 거예요.
그게 또 인연이 돼가지고 베네수엘라 간 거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제가 이 해외 나와서 이렇게 생활한 게 저는 굉장히 지금 만족하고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지금도 생각하면 섬찟해요. 제가 만약에 한국에 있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이제 아버님 회사가 망하고 나서 아마도 뭐 어디 뭐 좀 허접한 회사 하나 뭐 들어가서 관리 업무나 뭐 하고 있었겠죠, 아마. 뭐 그러다가 뭐 지금까지 일한다가 지금까지 일하기도 어려울 거야, 아마 지금 내 나이에는. 그러면 또 한 사십 대쯤 됐었으면 아마 또 뭐 그 안 잘리려고 아둥바둥거리고 막 그냥 윗사람한테 막 이렇게 온갖 그걸 다 해야 되잖아요. 그 몇 분이 이제 한국에서 왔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거 그 뭐 형님은 정말 한국에서 있는 사람보다는 얼굴이 훨씬 낫대요. 지금 제 나이 때 한국에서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은 완전 얼굴이 찌들어가지고 그 안 잘리려고 막 바둥바둥거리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월급 받으면 굉장히, 굉장히 바둥바둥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물론 여기도 그렇게 여유가 있지는 않은데 심적인 여유는 있어요. 여긴 적게 먹고 적게 쓰더라도 주위에서 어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 해외 나온 게 정말 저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살아온 게. 한국에 있었으면은 아유, 지금 끔찍할 것 같은데 지금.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제가 어, 이런, 한국에서 이런 생활 못 할 거예요, 아마. 이렇게 자유롭게 적은 돈 가지고 마음 편하게 못 살 거예요. 저는 그래서 해외 나온 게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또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해외를 더 빨리 나왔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젊은 분들은 해외 나오려면 빨리 나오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여기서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뭐 여기서 다시 하든지 아니면 한국 가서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최근 들어서 이민 오려고 하시는 분들 가끔 연락 오는데, 어, 가족이 있고 그러면은 좀 그 신중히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새로 시작한다는 게, 어, 어느 정도 자금이 좀 있지 않으면은 쉽지 않으니까. 어, 저의 경우는 이 남미 생활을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차후 영상을 통해서 남미 이민이나 남미에 관련돼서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그런 제 개인적인 경험담을 또 영상을 통해서 또 올려드리면 아마 도움이 뭐 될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자, 그럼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